아니 이거 왜 스킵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? 급해 죽겠는데. 와 미친 렉 걸리는 거 봐. 헤네시스. 아 미쳤나봐. 야, 아니 서버를 이딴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사냥 어떻게 하라고? 진짜 에바다. 와, 가방 안 나와. 아 채널 돌아야 된다고. 와 미친 똥게임 진짜. 여기로 갈래. 개똥게임 진짜. 아니 무슨 몹도 안 나와 테마던전이. 패치 이후라서 지금 초기화 된 거예요. 아 잠깐만. 야! 야, 미친 뒤질 뻔했어. 아 호신부적 없는데. 와씨, 걔 종망게임 진짜. 나 메이플 접을 뻔했다 지금. 일단 써줍니다. 봐봐, 뒤질 뻔했죠 지금. 분신부 써주고 여기다 문 설치 한번 해줍니다. 살령 소환해주고 레투다 써주고 문으로 이동합니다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분신나무 써주고 이제 이동해줍니다. 아! 살았다. 오케이. 야, 딜 잘 들어갔는데 이거 하드수 맞아? 자. 아, 뭐야. 아. 전기줄 안 보였어. 아, 잠깐만. 아, 미친 전기줄 왜 이래? 아니, 아, 이거 1페 그냥 넘어가는 사이즈였는데. 아니, 전기줄이 이상해요, 님들아. 아니, 야. 아니, 이거 이상하잖아. 너무하잖아, 이거.
레지스탕트 링크 넣자. 뭐 빼고 넣을까? 그니까 연습 모드 가려고. 노블레스 아델 빼고 넣자. 레지스탕 하나 어디 갔어? 레지스탕 하나 어디 갔어? 10렙이 끝 아니야? 레지스탕 스가 안 보이는데? 뭐지? 왜 4개밖에 없어? 아, 원래 4개예요? <laughs> 아, 제가 메린이라 잘 몰랐네. 와류 깔아주고, 추적부 소환하고, 써주고, 문 뽑고, 써주고, 극딜기 준비. 간다! 간다! 피해주면서, 좋아! 오케이. 아니, 근데 노랫소리 안 들려. 노랫소리 안 들리는데? 아니, 야, 뭐야, 무적 안 들어가! 야, 무적 안 돼, 왜?
노랫소리 안 들리는데?
무적 안 들어가는데? 아, 그리고 나 버프 프리저 없나봐. 버프 다 사라졌어. 아, 개빡치네. 아니, 나 무적, 아니, 버프 다 사라졌어. 이거 버프 빨로 잡는 거였는데. 아, 이거 진짜 지금 버그 있네. 무적이 안 들어가. 뭐야, 돌려줘요, 내 무적. <laughs> 뭐야, 돌려줘요. 돌려줘요, 내 무적. <laughs> 내 무적기 어디 갔어? 아, 미친놈이 또 강풍기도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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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깼어. 일단 1패 끝. 오케이, 1패 끝. 별 달라질 거는 없어요. 기존에 호영하던 사람들은 별 달라질 게 없는데 대신에 이제 선단만 먹고 두루마리 스킬을 3번 쓸 수가 없으니까 이제 다른 스킬을 쓰면서 같이 쓰면은 이제 평소랑 똑같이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평소보다 두루마리 게이지가 더 빨리 차니까 뭐 숙련된 사람은 그냥 비슷할 거예요, 그냥. 대신에 이제 초보자들이 진입하기가 조금 더 어려워졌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렇게 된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이제 그거는 두 분에 대한 답변이 되겠네요. 예, 다 저거 물어보셨으니까.